20대 목표는 세계여행, 영어마스터, 외국인 친구 사귀기, 외국인과의 연애.
세계여행. 외국인과의 연애.
젊을 때 도전해야 한다.
맞다.
에너지가 필요할 때 응원을 받는다면 누구한테 받고 싶은가요?
잔다. 에릭남? 에릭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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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남이요.
네, 안녕하세요. 에릭남입니다. 에릭남과 함께하는 EDM 에너지바 행사장으로 같이 한번 가볼까요? Let's go!
Don't call me. Don't call me. 널 사랑은 하지만 조금 지친 거야. 상처를 주기가 너무 두려운 거야. 난 착한 게 아냐, 날 위해 그런 거야. 아직도 널 사랑한다는 거짓말. Oh, 넌 답을 원했지 시작부터. 결말을 미리 본 영화처럼 부담스러웠지. 넌 점점 더 빈틈없이 짜여진 스토리처럼 헤어지자 그 한마디가 잔인한 거겠지. 입을 열어도 다시 삼키고 왜 못 뱉는
해외 영국 런던이랑 그다음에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쪽에도 다 이제 글로벌 센터를 가지고 있어요.
에릭 승리합니다. 나는 에릭남과 함께 어학연수 떠나고 싶다 손.
널 사랑은 하지만 조금 지친 거야. 상처를 주기가 너무 두려운 거야. 착한 게 아냐, 날 위해 그런 거야. 아직도 널 사랑한다는 거지.
가고 싶으신 데 있으시면 도전하는 마음으로 가서 새로운 경험한다는 마음으로 가서 즐기시면은 언어도 늘고 살면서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For you, oh baby you.
에릭남님 실물을 봐서 너무 좋았고 제가 막연하게 어학연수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해외 인턴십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해외로 많이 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기회 돼서 너무 기뻐요.
EDM 유학센터 에릭남의 에너지바!
EDM 유학센터 화이팅! 에릭남 화이팅!
EDM 에릭남 평생 가자.
EDM
거짓말. Oh.